최강 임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통합사회 일 단원 인간사회 환경과 행복에서 가장 마지막 챕터인 행복한 삶을 실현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됐나요? 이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들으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됐나요? 암기보다 뭐가 필요하다? 지금 이 단원은 이해가 좀 더 필요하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됐나요? 화이팅! 자, 행복을 위한 필요한 다양한 조건입니다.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게 어, 질 높은 정주환경, 그쵸? 사는 곳, 정주, 머물러 사는 곳이 중요하죠. 그치? 이게 판잣집에 살면, 그치? 판잣집에 살면서 굉장히 춥고, 그 다음에 집이 낯설고 막 이러면 집이 안정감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뭐 경제적 여건, 그쵸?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또 우리 교과서에 말하는 민주주의. 요즘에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확실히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지. 그치? 그 미얀마란 나라에서 국민을 막 쏴 죽이는 거 보면서 군인이, 군인이 할 일은 뭡니까? 국민을 쏴 죽이는 겁니까? 아니면 국민을 보호하는 겁니까? 국민을 보호하는 거죠. 그쵸? 국민을 보호하는 건데 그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도덕적 실현도 또 행복을 위한 필요한 조건이다 라는 거. 선생님 뒤에서 이게 왜 조건인지, 행복한지, 도덕적으로 살면 왜 행복한지를 좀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자, 행복에 필요한 다양한 조건인데 질 높은 정저, 어, 정주 환경입니다. 살아가는 곳이죠. 그쵸? 살아가는 곳이다. 인간의 정착을 살아가고 있는 지역의 생활 환경을 얘기합니다. 그쵸? 내가 좋아하는 집, 정말 갖고 싶은 아름다운 집들이 있잖아. 우리 유튜브나 여러분들 어, 블로그나 이런 광고들을 보면요, 너무나 아름다운 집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집들에서 어, 생활, 살아가고 싶죠. 모두 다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어, 물리적 환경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감정, 기억, 역사, 나의 역사가 담겨 있는 곳이잖아. 내가 살던 집은 이랬어. 내가 살던 집은 툇마루가 있었어. 대청마루가 있었어. 내가 살던 집은 어, 이 층 집인데 어렸을 때 뛰어놀 수가 있었던 것 같아. 마을 주민 어른들은 굉장히 친절했던 것 같아. 이런 정주환경은요, 여러 가지 요소가 들어갑니다. 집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깨끗한 자연환경도 들어가고요. 그치? 요즘에 여러분 황사, 미세먼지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 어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이게 코로나가 끝나도 이게 자연환경이 안 좋으면 우리 마스크를 계속 써야 되는 이런 조건이 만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물, 대기, 토양, 쾌적한 사회환경, 치안. 치안 중요하죠. 집 걸어가는 너무 무서워. 그치? 막 이러면, 그치? 집에 가는 게 거의 고난행군이잖아. 그치? 어? 어, 북한의 용어는 아닙니다. 고난행군이야. 그 다음에 교육. 그쵸? 질 좋은 교육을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문화 서비스. 그치? 영화를 볼 수 있다든지.
그치? 인터넷이 잘 된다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안락하고 편리한 주거환경입니다. 정부의 개발 정책이나 대중교통시설을 확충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대중교통시설이 불편하면 자가, 자기가 차가 없으면 굉장히 힘든 곳도 많죠. 막 그 마을버스가 하루에 두 번만 다니는 곳도 있고, 그래서 시간에 맞추어서 어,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수업을 듣다가 학원에 수업을 듣다 가는 경우도 있어요. 서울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어, 지방에서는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교육, 그 다음에 의료시설, 병원이 엄청 멀어. 그치? 이러면 자주 뭐 배가 아프거나 좀 위경련이 좀 심한 사람들은 어? 그 뭐니까 응급실이 필요한데 어, 의료시설이 멀어. 그 다음에 문화공간, 영화 보러 갈 곳이 없어. 그치? 커피 마실 곳이 없어. 복지시설 등을 누릴 수 있는 곳이 필요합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인간과 자연의 공존하는 도심 내 녹지 공간도 되게 중요하죠. 이 녹지가 있으면 되게 느낌이 좋잖아. 그치? 아, 자연이다. 이게 도시에서 시멘트만 보다가 나무와 숲과 그 다음에 바람소리, 또 나뭇잎이 바람에 흐느끼는 소리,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캠핑이 굉장히 유행하죠. 그 캠핑 가면서 느끼는 게 뭡니까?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거야. 아침에 새소리. 그치? 서울에서 새소리 듣기 힘들죠? 신도시나 이런 경기도권에 있는 신도시들도 새소리 듣기 힘듭니다. 근데 어, 다양한 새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거. 시냇물 소리. 그 다음 뭡니까? 그치? 바람 소리, 물소리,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우리에게 모두 다 어, 살아가는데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이게 질 높은 정주 환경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이종환의 택리지 보면 요게 요게 교과서별로 다 있습니다. 이종환의 택리지 보면 지리, 지리는 뭡니까? 풍수지리설이죠. 풍수지리학적으로 여기는 복 있는 땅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이중환의 택리지입니다. 그러니까 택리지란 이 지리서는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을 정리해 놨어요. 책으로. 응? 사람이 살기 좋은 곳 첫 번째, 풍수지리학적으로 명당이어야 돼. 명당. 그치? 우리나라 최고의 명당 어딥니까? 경복궁. 그 일본 놈들이 경복궁에다 저기 총독부 지어놨잖아. 그래서. 그치? 그 다음에 산수, 경치. 경치가 아름다우면 여러분 그 우리나라 view 되게 중요하잖아요. View. 아파트나 이런 집들의 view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운하우스를 사는데 거실 창문 딱 열면 앞집이 보여. 그러면 무슨 view, 그게 view야. 그치? 완전 짜증나죠. 그치? 타운하우스 사는데 창문을 연 순간 산이 보여. 나무들이 흔들려. 이런 view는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인심.
마을에 새로 이사 왔어요. 그쵸? 잘 모르는 사람들이야. 근데 너무 친절해, 사람들이. 너무 잘해줘. 그럼 이 마을에 너무 있고 싶겠죠? 그 인심도 되게 중요해요. 인심도 중요합니다. 그쵸? 그쵸? 뭐 시골에 이사가 귀촌을, 귀촌을 했는데, 어, 귀농을 했는데 텃세가 너무 심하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또 외부 사람들이 와서 마을을 어지럽힌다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인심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 마을에 자기가 맞는지, 그 도시에 맞는지 그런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생활의 이로움, 생리입니다. 생활의 이로움이에요. 그치? 경제적으로 이득이 있는 지역인지, 그쵸? 여러분 일자리 어디가 많습니까? 수도권이 많죠. 그러니까 일자리가 없는 지역에 가면, 아, 제주도 너무 좋아, 자연환경도 너무 좋고, 어, 너무 살기 좋아 라고 했는데 일자리가 없어. 그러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치? 아무리 그 맑은 바다와 어, 물과 새소리가 있는데 일자리가 없고 먹고 살기 힘들면 거기서 벗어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제주도를 떠난 사람들의 대부분의 영향이 일자리가 부족해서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다시 어, 서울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근데 뭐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이나, 그치? 워낙 돈을 많이 벌어서 서울에서 돈을 벌고 집은 제주도에 있어도 비행기 값이나 이런 게 별로 지장이 없으신 분들은 제주도에 집을 어, 주고 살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강릉이나 양양 이런 데도 살 수 있는 거죠. 바닷가 근처에서. 그치? 그래서 사람이 살기 좋은 곳, 그쵸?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은 여러 가지 인문환경이나 자연환경이 복합된 곳들이 첫 번째 행복을 위한 필수 조건이다. 그치? 행복한 집이 중요하죠, 여러분들. 그쵸? 두 번째, 경제적 안정입니다. 먹고 살아야 되겠지 않습니까? 의식주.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왜 그렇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그치? 기본 조건이 충족되는 상태. 아씨, 말 더듬거리네. 일정 수준 이상의 꾸준한 소득. 그쵸? 경제적 불평등을 해결하는 거. 또 경제적 안정이에요. 빈부격차가 너무 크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잖아. 그치? 왜냐하면 우린 열심히 벌어서 막, 오, 막 만 원씩, 십만 원씩 저축하고 있는데 뭐 어떤 놈들은 막 거기 미리 개발 소식을 알고 정보를 알아서 어? 그 막 투자를 미리 해놓고 막 몇 배를 버는 거야. 몇 억을 버는 거야. 또 어떤 애들은 뭡니까? 어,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미리 캐치해가지고 거기다 엄청나게 투자를 해놓죠. 그래가지고 주식으로 엄청나게 그 소득을 얻어내는 경우, 이런 경제적 불평등이 우리에게 행복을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불행을 갖다 줍니다. 불행을 갖다 줘요. 심지어 나중에 들고 일어나죠. 못 살겠다. 일 퍼센트가 다 처먹고 구십구 퍼센트는 노예냐 막 이러면서 막 굉장히 난리치는 선진국들도 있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좋은 직업을 얻는 게 중요해요. 일정 수준 이상의 꾸준한 소득. 그치? 의식주 등 기본적으로 충족된 상태. 이 상태가 충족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필요성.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불안정하다면 삶의 여유가 없고 자신은 적습니다. 그러니까 먹고 살기 너무 바쁘고 빚이 너무 많으니까 막 이자 내기 바쁘니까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일해야 되고, 그치? 막 저기 그, 그 회사의 상사가 갈구는데도 참고 일해야 돼. 왜? 이자 내야지. 그치? 빚 갚아야지. 그쵸? 어? 오늘 먹고 살 수 있어야지. 여기 나가면 딴 취업을 못 할 것 같아. 완전히, 그치? 불행의 시작입니다. 불행의 시작이에요. 완전히. 인생이 꼬이는 거죠. 자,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 정부도 노력을 해야겠죠? 무슨 노력일까? 고용 안정, 일자리 창출. 좋은 일자리를 많이 창출해주고, 최저생계비를 보장해주고, 복지제도를 확충해줍니다. 그쵸? 어떤 사람은 공장에서 일하는데 막 행복해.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 공장에서 일하는데 행복합니까? 했더니 아, 뭐 괜찮대요. 자기는 뭐 아파트도 두 채나 가지고 있고 이미 돈을 많이 벌어놔서 그냥 여기 와서 괜히 장사나 사업을 했다 망해가지고 돈을 날리는 것보다는 그냥 나는 공장에 가서 일정한 소득을 얻고, 그 다음에 그분이 뭐였더라? 과거에 그 군인 출신이었어. 그래서 퇴직금도 받고 있더라고요. 퇴직금도 받고 공장에서 월급도 받고 하면서 아이들도 다 키워놓은 상태라서 굉장히 행복하다. 난 이렇게 살고 싶다. 그리고 여기 있는 공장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재밌다 라고 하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그러니까 뭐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하든 뭐 저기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든 그렇게 불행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면 돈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요. 그치? 최저생계비를 보장해 줍니다. 실업급여, 사회보험, 건강보험, 국민연금 뭐 이런 거 필요하죠. 왜냐면 여러분 아픈데 병원 가는데 병원비가 너무 비싸서 못 가. 그치? 미국이 그렇잖아. 그러니까 건강보험료가 없으니까 미국은 병원 가면 너무 비싸서 못 가는 거야. 아프면 그냥 참는 거야. 그치? 의료비가 공짜인 나라도 힘들어요. 캐나다 같은 나라는 어떻습니까? 아, 감기 걸렸어. 근데 아파. 지금 너무 아파. 병원 예약하면 한 사 개월 뒤에 오래. 그럼 뭐하러 갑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 건강보험 되게 중요하고요. 국민연금 중요합니다. 노후에. 우리 노후 빈곤시대잖아. 그치? 노인이 되면 빈곤시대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치? 그러면 삶의 의미가 없어지겠죠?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무슨 기쁨이 있겠어요. 그치? 경제적 불평등을 해결해요. 자녀를 키워놔도 어, 부모님을 먹여 살리지 않잖아요. 요즘에는 또. 그치? 그런 경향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돈이 기본적으로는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대표적인 학자로 뭐가 있냐면 우리 맹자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맹자. 항산. 그러니까 맹자 말하는 게 뭡니까? 인간은 도덕성을 길러줘야 된다. 근데 먹고 살기 힘들어 죽은 백성들에게 너네 착하게 살아야 돼, 이런 얘기하면 듣겠냐라는 거야. 그러므로 항산, 먼저 경제적으로 먹고 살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항심, 도덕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경제적으로 먹고 산 다음에 도덕을 가르쳐야지 그 다음에 어떻게 인격 수양이 된다라는 거죠. 이게 맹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항산을 한 다음에 항심을 해야 된다. 그치? 항산한 다음에 이게 본문에 나온 뭡니까? 경제적인 안정. 그치? 이중환이 나오면 뭡니까? 그치? 질 높은 정주 구간. 뭐 이런 거죠. 이렇게 문제에서 물어본다니까. 또 이런 학자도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자, 이스털린이라는 학자인데 소득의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맞지만 소득이 증가한다고 반드시 행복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런 거야. 그치? 이쪽이 자, 이 Y좌편이 소득이에요. 소득이 올라가요. 쭉 올라가. 그러나 끝없이 소득이 올라간다 해서 행복이 올라가지 않아. 그치? 그러니까 일정한 소득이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지 않죠. 그 사람들은 뭘 선택한다고요? 선생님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 소득이 증가하다 보면 어느 정도 증가하면 뭘 찾아요? 여가. 여가. 아, 난 일주일에 한 번씩 여행을 다니고 싶어. 일주일에 한 번씩 취미생활 하고 싶어. 일주일에 한 번씩 캠핑을 가고 싶어. 일주일에 한 번씩 나는 자전거 라이딩을 하고 싶어. 자전거 여행을 하고 싶어. 일주일에 한 번씩 나는 어, 여자친구와 아니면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고 싶어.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소득이 증가한다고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소득이 일정 수준에 도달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소득이 소득이 비례하진 않는다. 완벽하게 비례하지 않는다는 거야. 소득이 필요하긴 해요. 반비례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반비례한다는 얘기는 아니죠. 반비례한다는 얘기는 아니야. 이걸 잘 이해해야 돼. 소득이 일정 기간 증가하면 행복도 증가하지 않는다. 그치? 기본적 욕구가 충족되면 소득이 증가해도 행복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러면 소득이 <clears throat> 행복에 절대적이지 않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스털린은. 근데 또 다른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슨 소리냐. 스티븐스라는 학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소득이 증가하면 더 자유롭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으므로 돈이 행복에 미치는 영향 한계가 없다. 얘는 완전 비례관계야. 행복도와 소득 쭉 끝없이 비례관계. 그치? 돈이 많을수록 행복한 거야 라는 거죠, 스티븐스 학자는요. 울퍼스도 얘기합니다. 부유한 국가의 국민이 더 행복하고 부유해질수록 국민 행복도 행복 수준이 더 높아집니다 라고 얘기해요, 울퍼스는. 그치? 선생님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뭐 이 사람이 맞다, 이 사람이 맞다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런 의견이 있고 이런 의견이 있다. 이런 의견을 내면 뭡니까? 경제적 안정을 물어보는 거죠. 그치? 스티븐스는 뭘 얘기하고 있냐? 비례한다. 얘는 반드시 비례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얘는 반비례 관계다? 아니라는 거야. 아니야. 반비례 관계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많단 말이야. 그치? 아니라고요. 그치? 근데 얘는 비례 관계잖아. 스티븐스와 울퍼스는 비례 관계입니다. 그치? 돈 많아야 존나 행복해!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얘네. 그치? 얘는 뭐야? 돈은 적당히 쓰면 돼. 나머지는 뭐야? 다른 거에 의한, 다른 요소에 의해서 행복을 만들어줄 수 있어. 라는 거죠. 그치? 그치? 돈은 많은데 아무도 없어, 주변에. 응? 아무도 없어. 스크루지 할아버지야. 행복할까? 아니란 말이야. 그치? 아니라고요. 그쵸? 그래서 행복이, 근데 이게 또 있어. 사람마다 돈을 가지는 액수가 다 똑같지 않죠. 나는 이 정도 있어야지 행복해. 난 이 정도는 있어야 돼. 라는 거죠. 빌딩 두 채는 있어야 돼. 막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 그치? 아니야, 난 집 한 채만 있어도 행복해. 내 걸로 완벽하게. 그치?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야. 됐나요? 됐습니까? 그 경제적 안정이고요. 자, 세 번째 민주주의 발달입니다. 요즘에 느끼죠? 무슨 사태? 미얀마. 미얀마. 군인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총으로 쏴 죽이고 있어요. 쏴 죽이고 있어요. 시리아 사태. 나라가 혼란에 빠지니까, 그치? 국민들이 갈 곳이 없습니다. 국가의 소중함을 느끼게 하는 사건들이죠. 그치? 국가의 질서 유지가 잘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런 안정적인 생활권이 없는 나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치? 그 이 안정적인데도 사람들이 만족 못 하잖아. 아, 힘들어. 헬조선이야. 막 이러잖아. 진짜 지옥은 어디냐면 어딥니까? 지금의 미얀마, 시리아, 그치? 또 어디입니까? 아프리카의 몇몇 국가들, 그치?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어딥니까? 여러분 치안이 없어. 치안이 막 도둑놈들이 난리를 쳐요. 막 일곱 개의 도적군단들이 총 들고 다니면서 국민들 사살하고 경찰도 막 무서워해. 그치? 어? 세계의 가난한 나라, 저기 서인도 제도, 미국 밑에 있는 그 서인도 섬에 있는 어, 그 나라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거기는 개판입니다, 나라가. 그 다음 뭐 멕시코나 브라질 이런 데도 치안이 엉망인 곳이 많죠. 그쵸? 필요성. 시민의 정치적 의사가 반영되는 민주국가일수록 시민의 인권이 존중되고 시민 각자 원하는 삶의 방식을 자유롭게 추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가 소중한 거예요. 실현 조건은 법치주의, 법으로서 나라를 다스려야 되죠. 당연히 입헌주의여야 되겠지. 그치? 국민이 주인이 되고 기본권이 보장되는 나라, 그런 법치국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의회제도. 의회제도. 국민의 대표기관이 굉장히 정확하게 돌아가는 그 역할을 하는, 제 역할을 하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복수 정당제. 누구나 정당을 만들어서 참여할 수 있는 거. 그치?
시민단체로 활동할 수도 있고요. 이익 집단을 통해서 이익 집단 직업별로 자기네 어, 이익을 반영하는 거죠. 요즘에 의사협회가 굉장히 많이 튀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선거제도. 그치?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지방의회 의원들을 뽑는 겁니다. 잘 뽑아야겠지, 우리. 정당만 보고 뽑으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이 인품이 되는지 안 되는지 뽑아야 돼. 별, 그치, 역할을 제대로 못하신, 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제대로 못해서 언론에 맨날 나오는 분들이 있잖아. 그치? 권력분립제도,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 정확하게 분리돼서 서로 견제와 균형을 지켜내는 언론의 자유보장. 그치? 그 다음에 언론이 명확해야 됩니다. 가짜뉴스 만들고 이러면 안 되겠죠. 언론도. 이게 모든 요소들이 민주주의 발전 요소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럼 우리가 아, 뉴스를 보고 믿을 수 있어야 되잖아. 아, 저 가짜뉴스 아니야? 오버하는 거 아니야? 그치? 정권에 아부하는 뉴스 아니야? 응? 자기네 이익들만 대변하는 뉴스 아니야? 이렇게 뉴스를 믿지 못한다면 큰일 나요. 안 좋겠죠? 민주주의에는 신뢰도 굉장히 중요하고 준법 정신도 중요합니다. 그쵸? 시민들은 법을 잘 지키는데 위에 위정자들은 법을 안 지켜. 그럼 존나 열받잖아. 그치? 그쵸? 그래서 민주주의 발전 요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도덕적 실천입니다. 어려운 사람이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개인적 도덕적 실천으로 자신의 자존감과 행복감을 높입니다. 세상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쵸? 가난한 사람들. 앞에 프라다라는 이 명품샵, 엄청나게 비싼 프라다 명품상에 홈리스 아저씨가 있습니다. 그치? 지나는 아저씨도 있고요. 자, 뭐가 있냐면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면 helper's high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는 이타적 행위가 삶의 만족감을 높여 정신과 몸 건강에, 실제로 몸 건강에 이로움을 준다는 정신적 의학 용어입니다. 불면증이 사라지고요. 면역력이 증가하는 그런 실제 효과가 나타난대요. 그러니까 사람이란 존재가 혼자만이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 수 있는, 함께 사는, 서로 도와주며 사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죠. 우리는 가끔 우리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사회 악을 보면 분노합니다. 그치? 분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연예인의 왕따 사건들. 그치? 과거에 연예인들이 비인격적인 행동을 했을 때, 학 친구들을 괴롭혔을 때 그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 용서하지 못하잖아. 그치? 갑질 이런 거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쵸? 갑질. 선생님도 갑질 되게 싫어합니다. 응?
자, 그래서 도덕적 실천과 민주주의 발전, 이런 것이 모두 다 행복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자, 일 번입니다. 학생이 표시한 답에 옳은 것을 기역 니을 중에서 고른 것은 형성평가. 글쓴이가 지지할 주장으로 옳으면 예, 틀리면 아니요라고 표시해 주십시오 라고 했어요. 아니요라고 표시. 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의식주와 같이 기본적인 경제적 조건과 안정적 삶의 공간이 갖춰야 한다. 그치? 정주구간이 필요하죠. 또한 민주적인 절차와 참여가 보장되어 자유롭고 평등한 삶을 살 수 있다. 아울러 공동체가 유지되면서 사회 구성원들의 올바른 가치가 도덕적 실천이 필요하겠죠. 네 가지가 다 있어요. 여기에 지금 정, 질 높은 정주 공간, 민주주의, 경제적, 그 다음에 뭡니까? 도덕적 가치관 다 있습니다. 질 높은 정주 환경이 보장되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했어요. 예, 맞죠? 기억 맞는 겁니다. 그치? 국민의 소득 수준과 삶의 질을 서로 관계가 없다? 어? 소득 수준과 삶의 질의 관계가 없다? 아니죠. 관계 있죠. 그치? 관계가 아예 없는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누구나. 그치? 자, 그 다음에 어, 행복을 실현하기 위해 국가는 시민의 정치 참여를 제한, 제한, 제한해야 한다. 제한하면 돼야 안 돼요? 그치? 자, 참여를 제한해야 한다. 국민의 정치 참여를 아니요 라고 했으니까 맞는 거죠. 제한하면 안 되죠. 그치? 제한하면 안 됩니다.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죠. 그럼 요것도 맞는 거고요. 아니요 라고 했으니까. 예라고 했으면 틀렸는데. 공동체 행복을 위해 도덕적 가치를 실천해야 한다? 당연히 해야 되죠. 그치? 응? Help higher가 만들어줄 수 있대잖아요. 그치? 자, 그러면 기역과 디귿이 맞네요. 기역과 디귿이니까 다음 몇 번? 이 번입니다. 됐나요? 행복을 위한 네 가지 요소만 머릿속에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모두 다 화이팅! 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선생님에게 힘이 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의 힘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화이팅!